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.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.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.
5위입니다. 테이블 축구 보드게임은 어린이들에게 즐거움과 학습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가족과 친구들과의 협동과 경쟁을 통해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쉽고 간편한 조작 방식과 흥미로운 점수판 덕분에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. 4위입니다. 코리아보드게임즈 다빈치 코드는 간단한 규칙과 전략적 사고가 필요한 추리 게임입니다. 2명에서 24명까지 즐길 수 있어 가족과 친구와 함께하는 다양한 자리에서 최적의 선택입니다. 3위입니다. 루미큐브 클래식 혼합 색상은 화려한 색감과 간단한 규칙으로 가족과 친구들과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. 두뇌를 자극하는 재미와 함께 긴장감 넘치는 시간 속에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아미고 할리갈리는 간단한 규칙과 빠른 진행으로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카드 게임입니다. 순발력을 요구하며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 즐길 수 있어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1위입니다. 만두게임즈의 꼬치의 달인 보드게임은 모든 연령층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. 간단한 규칙과 짜릿한 경쟁으로 가족과 친구들과의 모임에 최적입니다. 게임을 통해 창의력과 순발력을 기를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